Attention. Focus on the
Today.
So happy today.
3, 2, 1, 스타트.
자, 일단 여러분 하트를 보내주세요.
예.
야.
소희 언니 소리.
하트를
김도연 아기설.
1.
1. 안녕하세요.
Let's go! 소혜 타임.
저 오늘 소혜예요. 근데 오늘 우리 하트를 많이 주셔야 돼요. 왜냐면 저 벌칙을 받기 싫거든요. <laughs> 그래요. <laughs> 그렇다면
우리 상어 한번 제대로 해볼까?
상어, 상어, 상어.
야, 팔 털리잖아. 다시.
상어.
그렇지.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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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소혜야, 상어가 하고 싶어?
다이어트 잘 돼가?
소혜야, 하트를 받고 싶어?
네, 하트 받고 싶어요.
야, 그 뭐야? 저기 틴트 바르는 영상 보셨대요?
나 틴트 있어.
아, 어.
틴트 예쁘게 바르는 거 보여주세요.
자,
난 립스틱인데. 뭐 다 섞어 바를래?
그만두자.
이건
그럼 내가 립스틱 가져올까?
이따 치고.
틴트가 있어요. 틴트를 열어요. 이게 말이 되니? 해서 입술에 이렇게 턱, 턱, 턱.
살짝만 더.
끝!
와, 예쁘다.
L-O-V.
몸으로 LOV 써주세요.
몸으로?
막 이렇게 막 이런 거 있잖아.
아니, 이렇게.
아,
어떻게 하지?
아.
아니, 나 표정
써야 되는 거 아니야?
M.
아, 몸으로 써주세요.
쓰는
아, 쓰라고?
아, 뭐? 이렇게?
그러니까 너
귀여워.
이렇게.
아, 오케이.
이렇게?
그런 느낌이야.
오케이.
<laughs> 여기서 이거 봐야 돼, 이 모습이.
V, E, E, 응?
이거 뭔지 맞춰봐요.
연습하고 개인, 아, 미안.
하트.
아, 맞아요.
네.
하트 give me the 하트.
자, 연습하고 있는 개인기 있으면 소혜 보여주세요.
아직 없는데.
멍 때리기. 멍 때리고 요즘 연습하고.
언니 멍 때리기 대회 한번 나가봐.
소혜 왠지 불러달라고 하시는데요.
아.
5, 6, 7, 8.
오늘은 왠지 잠이 안 와요. 집에 가기 싫어요. 이렇게 있으면 오늘은 왠지 괜찮은 날이에요.
쳐줘.
내 곁에 항상 바로 너, 너, 너.
요!
귀여워.
앞에
아, 펭귄춤, 상어춤 말고 개발한 춤 뭐 있어요? 있으면 좀 보여주실까요?
It's
아니야, 너 바나나 춤.
저 이거 해보고 싶어요.
아.
잘하는데?
이거 하면 이렇게 받아주세요. 이렇게.
자, 청아 언니부터 가볼까요?
청아 언니부터.
그러면 유정이 밤에 나.
아니다. 그래요.
할게요.
시작.
아니.
아, 내가
아니, 청아
소혜야.
소혜야.
웨이브가 하고 싶어.
야, 소혜 지켜줘.
웨이브 하고.
나부터? 아니면 소혜부터?
오케이. 언니.
언니부터.
나부터? 오케이.
써니 연기 해달래.
아, 나 이거.
바로 해야지. 끊기지 말고.
해!
다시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시작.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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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와! 죄송해요. 우리 오늘 내 거 이상해.
보름달 눈 풀린 표정 보여달래요.
최근에 보는 드라마 있어요? 명대사 따라해주세요.
명대사 따라해주세요.
얼마면 돼? 응?
저는 요즘에 또 오해영 정말 팬입니다.
맞아.
너무 재밌어.
그녀는 예뻤다. 몰아보겠어요, 하루 만에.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가시오다!
가시오다!
우리 소혜는 뭐 본 거 있어요? 드라마?
반갑구만.
아, 응답하라.
반갑구만. 반가워요.
알고 해야지.
반갑구만.
아이고, 최 사장.
아이고, 요사장.
아, 최 사장이잖아.
그래요, 미안.
왜 이렇게 정색을 해?
유정이니? 다시.
이거.
자, 다시 해봅시다.
아이고, 최 사장.
아이고, 김 사장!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갑구만.
반가워요.
그래. 네, 죄송해요.
또 오해영 보는 사람 저밖에 없어요.
나도 봤거든요. 나 비행기에서.
1화 봤잖아, 1화.
나 케이콘 맞아. 나 1화.
난 본방사.
나와 함께.
예뻤다.
소희 나랑 같이.
아, 맞아. 나랑 같이 봤지.
1회 보고.
아, 이거, 소혜야, 이거 할 수 있어? 이거 울부짖으면서 해야 돼.
이게 뭐예요?
보는 사람이 있나요?
아, 나영 언니가 나 생각해서 일찍 일찍 좀 다녀주라 해주래요.
지금 소혜 타임인데.
뭐야.
나 생각해서 일찍 일찍 좀 다녀주라! 아! 이렇게 했어요.
좋다.
다녀주라!
다녀주라! 다녀주라!
소혜 윙크 윙크.
아, 왜 자꾸 떨어져? 덥나 빵.
그럼 떼버려.
녹아버리는 거야.
소혜 윙크 100만 번.
100만.
아, 나도.
나나나나나나.
뭐야, 이거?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 귀여워.
약간 아이스크림 소녀 같아.
보름달 섹시 업그레이드 버전.
어우.
그대여 보름달이 뜨는 날, 날 보러
오.
자기 전에 뜨기 전에 서둘러줘요.
오!
섹시해.
I'm sexy.
봤지?
I'm gonna be.
뒤에 문 일부러 열어놨어요. 너무 더워서.
배구 토스 동작.
방귀 껴주세요래.
배구는 배구 한번 해볼까요? 배구 방귀 껴주세요.
방귀 껴주세요.
요즘 소혜 스트레스 안 받아가지고.
요즘 방귀 안 껴요.
<laughs> 얘들아.
<laughs> 미안.
이게 바로 배구 동작이에요. 팔을 쭉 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거예요. 이렇게 훅, 훅.
예.
전 수비였어요.
후, 후. Pick me 아니에요?
배구.
Pick me. Up!
아, 성이.
써니 빙의 연기 보여달라고 하십니다.
가발까지 떨어졌잖아. 맞아, 그때 진짜 웃겼어.
대박이었어.
이런 그것만 해줘. 그럼 짧고 굵게.
이런 씨발!
잘한다, 너.
11워.
네.
11로 맞아.
신발, 신발.
신발. 눈물 연기요?
눈물 연기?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아, 아니면 그거 하는 거 어때요?
근데 지금
그 우리 프로듀스 맨 처음에 너 윤수야 그거.
언니가 하지 말랬지?
여러분, 근데 윤수가 나랑 동갑이래요.
응.
나 하지 마. 나 통화도 했지.
윤수 너 동생이야?
눈물 연기?
응.
너 동생 윤수야?
응.
진짜로?
눈물 연기.
한번 눈물 지금 감정 잡고 있습니다.
뭐 아무 연기나 보여줘도 돼요.
눈물이 안 나오는데?
너 뭐 할 수 있는 연기를 해.
알았어요. 한번 울어볼게요. 저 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땀나서 머리가
몇 초 드릴까요?
30초.
1, 2, 3, 4.
아니에요.
안 될 것 같지?
네, 안 될 것 같아요.
하지마.
그렇다면 윤수야 이거 한번 해주세요. 윤수가 누구야 너? 소혜 동생인데
치카푸카 이가.
<laughs> 랩, 소혜 랩.
아! 엄마 아빠 삼촌 이모 이가 튼튼해! 요! <laughs> 엄마 아빠 삼촌 이모 이가 튼튼해! 모두 양치는 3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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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리액션 똑바로 해줘야 돼요.
네.
맞아요.
그러면서 자기가 제가
<laughs> 정답.
리액션 해줘요.
Yes! 알겠어. 오케이.
윤수 여동생, 윤수는 남동생이에요. 저의 중3 동생인데요. 아주 귀여워요.
한 번도 못 봤어.
귀여워. 맞아.
얘기만 들어봤어.
소혜랑 눈이 정말, 정말 닮았어요.
나랑 친구라며 나랑 한번
잘생겼겠다.
공룡 좋아해.
나 좋아해.
공룡 좋아해.
공룡.
나도 좋아해.
모시 중간디.
공룡 좋아해.
나도 좋아해. 스톤 에이지.
스톤 에이지.
에이지.
스톤에이지 게임.
여러분 하세요.
네.
여러분 백발백중도 하세요. 아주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
캐릭터.
방구 튼 사람 누구?
방구 튼 사람.
난 안 텄어, 아직.
터가 뭐야?
방구 열었는 거.
방구는요, 다 텄어요. 다 텄는데 지금 저만 밝힌 거예요.
나 안 샀어.
미안한데 다 꼈어요.
아니야. 들었다고?
미안한데.
쌓였니?
아, 근데 제가 서열이 꼴찌인가요?
틀을 만져? 언제?
여러분?
뭐가?
제가 서열이 꼴찌래요, 여기서.
어떤 서열? 서열이 어떤 서열?
방구 꼈냐?
몰라요.
근데 왜 이렇게 얘기하네.
여기 서열이. 그렇지 않은데. 저 완전 세요.
누가 세?
<laughs> 나 서열 꼴찌래. 그래서 아니야.
서열이 뭐야? 서열이 등급.
왜 안 주시지?
와, 임나영 언니 나이가 스톤 에이지래.
아니면 소혜가
스메이지.
와, 센스가 대박이시네요.
역시 우리 팬들.
언니 웃음.
아, 댓글.
수혜야, 그거 해줘.
3, 2,
2
안 돼! 안 돼!
1.
안 돼!
애교 보여줘 빨리.
타이모어 김.
끝났어요.
10.52.
야, 나 꼴찌야, 나 꼴찌야, 나 꼴찌야. 큰일 났어, 아주.
Attention. Focus on the